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자, 뉴로메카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뉴로메카 오늘 강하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조선소에 옵티쓰리 계약을 체결을 하게 되면서 앞으로의 이 성장 동력에 대한 부분을 확실하게 좀 선점을 했다. 이게 마가 프로젝트와도 연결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확실한 성장 동력을 얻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에다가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이번에 국가 전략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기 때문에 상대적 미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중국과의 합작회사 설립을 통해서 앞으로 중국 시장에서의 이 폭발적인 성장력, 이 글로벌 시장의 시장 규모를 크게 확대를 시키는, 자, 이러한 세 가지의 원동력을 확실하게 얻었다. 그렇기 때문에 퀀텀 점프의 이 구조적 부분이 완성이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굉장히 중요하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그래서 일 차 목표가는 삼만 삼천 원, 자, 이 차 목표가는 우리가 사만 오천 원까지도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볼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 아직 구독자 아니시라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따봉 표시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뉴로메카와 관련된 내용들을 이렇게 문자로 문자로 해서 내가 한번 받아보고 싶다. 앞으로 이렇게 대응 전략에 대해서 어찌되었든 시장의 변화가 계속 있을 테니까 이거에 맞춰서 내가 그때그때마다 변곡점에 있을 때마다 이렇게 대응 전략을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그러시면은 아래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자, 여기로 간단합니다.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요. 뉴로라고 한 번만 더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실시간으로 이렇게 제가 문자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강프로의 주식 소통방 카톡방을 통해 가지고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아홉 시에 이만 팔천오백 원에서 우리가 종목을 잡을 수 있었고, 오늘 당일 수익만 칠 퍼센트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죠. 그러니까 이렇게 단기로도 이렇게 카톡방을 통해서 단기로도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렇게 재료가 확실한 종목들은 스윙이나 중장기로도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이렇게 매매하고 있기 때문에 참여 링크라든지 문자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강프로 플러스 뉴로라고 자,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 바로 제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뉴로메카의 옵티쓰리가 이제 계약이 됐다라는 거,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글로벌 조선과 더 나아가서는 이 방산시장을 선점하는 어떻게 보면은 전략적인 침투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현재 이 조선산업 같은 경우에는 특히 군함에 대한 이 엠알오죠. 그 유지보수 정비 이 시장은 가장 낙후가 되어 있고, 어떻게 보면은 비효율적인 노동 집약적인 영역입니다, 현재까지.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현재 미국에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이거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미국과의 관세 협상에서도 이게 굉장히 전략적 카드로 지금 사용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중소형 이 선박의 협소한 구역에서 용접 작업, 그 다음에 굉장히 빈번한 장비 이동, 이런 것들은 자세 전환이 굉장히 빈번하게 요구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기존에는 이 거대하고 굉장히 무거웠던 산업용 로봇으로 어떻게 보면 불가능했던 영역이죠. 근데 여기서 옵티쓰리가 등장을 합니다. 초경량, 대칭형, 휴대성이라는 강점이 있는 게 옵티쓰리잖아요. 자, 이게 조선 현장의 고질적인 비효율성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장비 투입이라든지 자세 전환 시에 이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을 시킴으로써 현장에서의 생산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이러한 장점이 있고요. 특히나 이 마스가 프로젝트, 자, 여기에서는 어떻게 보면 전략적 수혜를 확실하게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이 MRO 시장은 수십조 원에 달하는 고부가가치 시장인데, 여기에서의 가장 효율적인 솔루션으로 이 포지셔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처음 이렇게 진입을 하면서 확실한 표준이 될 수 있다. 회사에 어떻게 보면은 확실한 이 벤치마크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게 단 일, 이 년만 지속되는 게 아니죠. 이 MRO 사업은 수십 년에 걸쳐서 지속이 됩니다. 계속해서 수십 년에 걸쳐서 지속이 되기 때문에 이 시장에서 선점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어, 주가 상승에 있어가지고는 굉장히 굉장히 큰 모멘텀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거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주가는 크게 상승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 차 목표가를 삼만 삼천 원까지 이렇게 제시를 했고, 더 나아가서 사만 오천 원까지, 이 차 목표가는 사만 오천 원까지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다라는 게 바로 여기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다가 이 국가주도의 에이엑스 연구지원 플랫폼에 이제 참여를 하게 되죠. 이건 뭐냐면은, 어, 로봇 산업의 어쨌든 최대 병목 현상이 뭐예요? 바로 협동 로봇의 이 지능을 갖출 수 있을 것이냐, 이 지능화잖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뉴로메카가 이 프로젝트에 참여를 했다. 이렇게 함으로써 이 차세대 에이아이와 로봇의 이 협동 관련된 이런 부분들을 해결을 하고요. 정부의 어쨌든 이 알앤디 인프라와 연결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의 정부 정책에 대한 이 지원뿐만이 아니라 기술에 대한 결국에는 우리가 공신력을 얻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 그러면서도 이 데이터 생태계, 결국에는 이 모든 게 뭐예요? 데이터잖아요. 이 데이터를 축적함으로써 에이아이 학습의 핵심 자원으로 이거에 급부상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이제는 협동 로봇에 한정되지 않고 이제는 종합 로봇 솔루션 기업으로 나아가는, 어떻게 보면 기술적 우위를 선점할 수가 있다. 기술적 도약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기술적 부분에 대한 의심 이런 걸 해결하면서 신뢰성을 구축할 수가 있다라는 이러한 부분들이 뉴로메카의 앞으로의 잠재력을 굉장히 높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다가 중국과의 이 합작법인을 통해 가지고 백사십칠조 원으로 성장할 수 있는 이 중국의 로봇 시장에도 본격적으로 참여를 한다라는 거. 근데 이게 단순한 참여가 아니죠. 엘톰 그룹과의 뭐예요? 파트너십을 통한 합작법인을 만든다라는 거예요. 엘톰 그룹 같은 경우에도 이조 원 규모의 굉장히 큰 거대한 그룹인데 이 그룹을 파트너로 삼아가지고 진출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압도적인 이 자본력이라든지 공신력을 일단 확보한 상황에서 우리가 침투를 하게 되는 거고, 일단 기본적으로 엘톰 그룹의 이 수요, 엘톰 그룹의 이 강력한 네트워크, 뭐 오엘이디 분야에서는 중국의 일 위 기업이고요. 뭐 디스플레이라든지 자동차라든지 조선이라든지 중국에서의 이 전략적인 산업군들의 전부 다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로 로-, 뉴로메카의 로봇 기술이 그대로 침투할 수 있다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경영권적인 부분에서도 이제 기술에 대한 이 통제권이라든지 경영에 대한 이 주도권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확보를 했다라는 게 굉장히 유의미하다. 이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 중국 시장에서도 굉장히 치열한 이 로봇 시장에서도 확실한 이 성장 발판을 마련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종합 솔루션 로봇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는 확실한 기반을 다져놨다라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뉴로메카를 지금 이 시점에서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는 거고, 결국에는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가장 큰 최대 수혜주로 뉴로메카에는 직접적인 이런 모멘텀이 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이 자리에 머물 게 아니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MRO 사업 같은 경우에는 수십 년에 걸쳐서 수십조 원이 들어가는 핵심 사업입니다. 여기에 뉴로메카의 이런 기술력이 접목됐었을 때 주가는 어떻게 된다? 매우 강하게 상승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석을 앞두고 그리고 중국의 중추절을 앞두고서 이제 시장 전반적으로 소폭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는 우리가 일 차 목표가는 무난하게 달성이 가능하다. 이 차 목표가까지도 실시간으로 우리가 대응하는 이런 전략을 통해 가지고 충분히 수익을 창출시킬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문자로 좀 대응 전략을 받아보고 싶다, 혹은 카톡방에 입장해가지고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아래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자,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뉴로라고 한번 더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문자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우리가 또 하나 놓치지 말아야 될 게 바로 이 대박주죠. 자, 뉴로메카처럼 이제 이 시점에서 고개를 살포시 든 기업인데, 이 종목도 어떻게 보면은 에이아이와 관련된 핵심 분야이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 이번 달 대박 종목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행동하는 자만이 확실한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자, 이 대박 종목 꼭 잡으셔가지고 확실하게 우리도 수익을 좀 챙겨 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에이치비엠 관련된 그리고 첨단 패키징 공정의 핵심 필수 장비 후공정을 담당하고 있는 이 필수 장비를 현재 이 회사에서 지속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성장의 핵심 장비를 현재 공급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특히나 이 에이치비엠 관련돼서는 계속 적층 단수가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에다가 이 패키징 생산 능력이 계속해서 확대가 되고 있죠. 자, 이러다 보니까 여기에 필수적으로 무조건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러한 장비를 현재 납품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후공정 기술의 중요성은 점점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고요. 자, 에이아이 시대에 어떻게 보면은 직접적인 수혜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미래 성장 동력의 확실한 기반을 현재 다지고 있는 상황이다. 자, 여기에다가 견고한 수요에 기반한 이 폭발적인 재무성장. 우리가 아무래도 이 기술적으로도 아무리 자리가 좋다고 하더라도 재무적으로 좀 뭔가 안전하면은 훨씬 더 우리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안정성을 제공을 해주겠죠. 자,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 매출액이 백일 퍼센트 현재 증가를 한 상황이고요. 영업이익은 백오십오 퍼센트 현재 폭증을 한 상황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부채보다 현금 보유량이 두 배 이상 많은 이 강력한 재무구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안정성을 제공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다가 오라클 아시죠? 오라클이 최근에 한 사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잖아요. 자, 여기에 직접적인 국내 수혜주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 글로벌 공급망의 핵심 구성 요소로, 자, 일단 기본적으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지속적으로 이 에이아이의 자본 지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여기에 어떻게 보면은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성장 기반을 확실하게 우리가 제공받을 수 있다라는 거. 자, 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자라든지 지금 대장주들이 계속해서 치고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은 뭐예요? 그 다음은 이 섹터가 무조건 순환하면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이제부터가 어떻게 보면은 직접적인 수혜주로 우리가 공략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다. 특히나 최근에 이 차트를 봤었을 때는 단기적으로는 삼십 퍼센트 이상, 장기적으로는 백이십 퍼센트 이상도 충분히 수익 실현이 가능한 이 자리에 현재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막 고개를 살포시 들고 있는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우리가 여기 이 자리에서 빠지는 것보다도 하방보다도 상방이 굉장히 크게 열려 있는 상황이고, 최근에 수급도 외국인이나 기관, 특히나 이 연기금이 엄청나게 지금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 자, 연기금은 한번 매집을 시작하면은 계속해서 매집을 합니다. 뭐 잠깐 매집하고 끝나는 게 아니죠. 연기금은 한번 진입하기 시작하면은 계속해서 매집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고, 강력한 지지 라인이 현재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완벽하게 우리가 진입할 수 있는 기술적 매매 구간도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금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종목 꼭 놓치지 말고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 대박주는 제가 오픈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수급이 꼬여버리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을 잡고 싶으신 분들 아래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자, 여기로 대박주 이렇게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종목명과 함께 문자 발송해 드릴 거고요. 강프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전부 다 무료로 진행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에게 문자비까지도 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꼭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대박주 신청하시고 꼭 구독, 좋아요, 이건 저와의 약속이기 때문에 꼭 한번 부탁을 좀 드리겠고요. 자, 보셨겠지만은 굉장히 좋은 종목이죠. 이런 종목을 통해서 우리가 저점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시간이 가져다주는 베네핏을 충분히 누렸을 때 우리가 결국에는 확실한 수익으로 챙겨서 나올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점에서는 우리가 비중을 좀 확실하게, 저점이기 때문에 비중을 확실하게 실어서 나아갈 필요가 있다. 특히나 이제는 섹터의 순환이 빠르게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급등이 나오는 사례, 급등과 급락이 나오는 이런 사례가 굉장히 빈번하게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큰 시장으로 이제 전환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선제적으로 매수를 했을 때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까지도 전부 다 제가 문자와 카카오톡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아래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여기로 강프로 플러스 뉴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대박주도 잡아보겠다. 그럼 대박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문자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셔도 되시고요. 자, 다만 강프로 이렇게까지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 아니시면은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따봉 표시 있죠. 따봉 표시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내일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